차명진 전 새누리당 의원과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가 온라인에서 썰전을 벌였습니다. 차 전 의원이 코로나십구 확산과 관련해 일부 보수 세력의 광복절 광화문 집회를 비판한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를 향해 무식하고 가볍다고 저격하자 진 전 교수는 철 좀 드시라고 맞받아쳤는데요. 차 전 의원은 이십육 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지금 한국 평론시장에서 진중권이 브랜드가 날개 돋친 듯이 팔려나간다 하면서 이같이 적었습니다. 그는 진 전 교수가 칼럼을 통해 자유우파 진영을 국가주의라 규정한 것에 대해 전혀 근거가 없다. 진중권은 이제 막 말을 배우기 시작한 어린아이가 무슨 뜻인지도 모르면서 습득한 단어를 여기저기 갖다 붙이듯 말장난을 하고 있다고 지적하며 그에게는 중심되고 일관된 역사인식이 없다. 자유우파와 전체주의가 구분이 안 된다. 진중권의 요설이 대한민국 국민의 정신에 또 하나의 바이러스가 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이에 진중권 전 교수는 자신의 페이스북에서 차명진의 사거지 악이라며 첫째, 자신에게 죄를 지었다. 사회에서 만류하는데도 감염의 위험이 높은 집회에 참석했다가 감염됐으니 그 책임은 오롯이 자신에게 돌아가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. 진 전 교수는 이어 둘째, 셋째, 넷째 이유를 말하며 차명진 전 의원의 행태를 지적했는데요. 이어서 저러고도 반성을 안 하니 닭짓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라며 한마디로 차명진과 대한민국의 관계는 코로나 바이러스와 차명진의 몸의 관계와 같다고 말했습니다. 이에 대해 네티즌들은 두 사람의 의견에 비판과 옹호로 갈라진 반응을 보였습니다.